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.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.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귀신이 있을 때보다 더 악한 것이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
내 마음이 무너질 때 주님을
우리는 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.
찾게 되었고 불안한
저 또한 하나님을 잊고 회사 일을 하게 될 때도 있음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말과 행동을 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.
마음에 수많은 기도 드리며 눈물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몰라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.
그럴 때마다 많은 죄책감으로 인해 기도를 통해 재고백을 하게 되는 제 모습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삶은 너무나도 힘든 삶의 연속일 것이고 저 또한 그러한 삶은 원치 않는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곁에 계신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순간에는 하나님만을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관심과 사랑을 받게 되어서 제 삶이 행복한 삶의 연속이 될 것이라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는 오늘의 묵상이었습니다.
아직 내가 모자란가요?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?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
앞으로의 삶 속에서 다른 것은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만 생각하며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제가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.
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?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?